대도서관의 조사를 마치고 밖에 나왔네요. 어둡네요. 지금 하늘을 보니까. 빛도 밝혀져 있고, 우와, 정말로 밖에는 어두워요. 그렇게 안에 오래 있었는지 몰랐어요. 잠시 비가 내렸었네요. 아무래도 땅이 아직도 축축하다 하니까 교수님이 에클레어 이모님도 말했다고 하네요. 서두르는 게 좋으실 거예요. 비가 내릴 것처럼 보이니까요. 어서 가도록 해요. 너도 마찬가지로 에스펠라. 어? 그녀가 어딨지? 정말로 이상하네. 그녀는 이곳에 없나 보구나. 이미 심부름하러 빨리 달려나갔나 보네요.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그녀는 대도서관 안에 있을 거예요. 어? 책을 들고 듀이가 나오네. 도서관 밖에서도 책 들고 있네. 천천히 한 발짝 한 발짝. 당신 두 분은 아직도 여기 있나요? 제가 통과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문을 잠궈야 해요. 안녕, 듀이. 에스펠라 본 적 있어? 너가 에스펠라를 찾고 있는 거면 그녀는 미스티어 양에게 이야기하고 있었을 때 그녀는 떠났어. 응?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녀는 어떤 우유를 사야 된다고 말했었어. 비가 아직도 내리고 있었는데도 말이야. 아, 그래. 그래, 아, 맞아요. 저는 에클레어 양이 그녀에게 빵집을 위해서 우유를 가져다 달라고 부탁한 게 기억이 나요. 생각이 나요. 비가 왔었다고요? 네. 당신이 그 도서관 지하에 내려갔을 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에스펠라는 방금 떠났고요. 비가 멈출 것 같이 보였어요. 아, 맞다. 그녀는 당신에게 메시지를 하나 남겼어요. 그녀는 그녀 없이 먼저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혼자 할 수 없어요. 특히 어두운데 말이에요. 저는 그녀가 괜찮을 거라고 확신해요. 만약에 그녀가 우유만 가지러 갔다면 그녀는 시장에서 가져올 거니까요. 멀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녀가 곧 돌아올 겁니다. 무슨 일이 생기더라면, 그것보다는 저는 당신 두 명이 위험에 빠지는 게 더 걱정이 돼요. 당신도 알듯이 스토리 안에서는 두 명의 동료라고 적혀져 있었잖아요. 만약에 당신의 일이 이곳에서 당신의 일이 끝났다면 저는 집에 돌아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문제를 일으키기 싫으니까요. 루크, 우리들이 어서 빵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니? 에스펠라를 거기서 기다리도록 하자. 그래야겠어요. 그렇다면 그녀가 괜찮을 것이죠? 괜찮을 거죠? 그래가지고 갑자기 에스펠라가 갑자기 사라져버렸는데 저는 어서 빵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일단 지도로 내려가지고 밑으로 간 다음에 빵집 있는 곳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교수님, 저는 갓 구운 빵 냄새가 나요. 에스펠라 이모가 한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도록 해요. 그래. 우리는 그래야 되겠단다. 밤에는 걸어다니면 안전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도서관, 이쪽이 꼬마아이가 있는데 대화하지 않을게요. 그래가지고 이 방으로 빵집으로 들어왔는데, 돌아온 걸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이미 저녁 준비를 완료했어요. 우와, 정말로 대단하게 보여요. 잠시만, 에스펠라는 어딨지? 예, 제가 여기 그 역전재판에 나온 캐릭터를 여태까지 영어로 말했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일본 이름이 더 익숙해가지고 일본 이름으로 부르겠습니다. 즉, 이 왼쪽에 보이는 역전재판 캐릭터는 영어 이름은 마야인데, 일본어 이름을 찾으니까 마요이라더군요. 그래서 마요이라 부르고요. 피닉스는 변호사죠. 주인공 나루호도라고 부르겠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헤어졌다네요. 에스펠라랑. 그녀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나요? 어머나 세상에, 내가 그녀에게 너무 많이 물어본 것 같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그녀를 멈췄어야만 했어요. 하지만 저는 기회가 없었죠. 당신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레이튼님, 교수님. 그 소녀는 그녀의 길을 잘 아니까요. 그녀가 곧 돌아올 거예요. 돌아올 게 확실해요. 어서 그녀를 기다리는 동안 먹도록 해요. 식사를 하도록 해요. 가지고 나루호도하고 마요이가 같이 있네요. 이번에는 마요이가 말하는데요. 나는 저희들이 같이 식사를 하는 걸 좋아해요. 식사는 그렇게 해야만 더욱더 맛있으니까요. 더욱더 즐거우니까요. 저는 이렇게 맛있는 빵과 잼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에스펠라가 곧 돌아왔으면 좋겠네. 나루호도가 그러네요. 아, 맞아. 아, 맞아요. 당신들은 대도서관에 그녀와 함께 가지 않았나요? 그렇지 않죠? 당신은 찾고 있던 걸 찾았나요?
조금 수수께끼예요. 정말로는, 사실로는 무슨 뜻이죠? 진실은 우리들은 레브린시아 안에 있는 수수께끼를 조사하러 갔어요. 그곳에 갔어요. 하지만 우리들은 그 대신에 다른 퍼즐을 찾았죠. 아, 그렇군요. 퍼즐이라니. 당신도 알듯이 저는 퍼즐들은 이 마을에서 정말로 유명한 것 같아요. 너는 퍼즐이 뭔지 모르지? 나루호도? 나도 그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지만 말이야. 우리들은 항상 빵을 만드느라 시간을 모두 다, 거의 다 투자해서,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지 모르겠네. 맞아요. 두 분은 퍼즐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교수님, 레이튼 교수님, 당신은 저희들에게 퍼즐 푸는 방법, 퍼즐을 푸는 기초 수업을 주실 수 있나요? 전 궁금해요. 환영이에요. 마요이 양. 일본에는 마요이짱 이러는데, 한국어로 제가 번역을 하니까 마요이 양이라 할게요. 나루호도 군은 한국어도 군이고, 일본어도 군이니까 그건 다를 거 없고, 하지만, 설명을 하는 것, 말로 설명해 드린 것보다는 저는 직접 당신이 퍼즐을 손으로 푸는 게, 더욱더 좋을 거라고 믿어요. 여기, 그렇다면 제가 간단한 예를 주도록 하죠. 그렇다면 여기에 우리들은 두 개의 빵이 있습니다. 옆에 놓여 있죠, 빵들이. 당신은 빵들이 숫자 11번을 가리키는 걸, 11번을 그러니까 보여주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 뜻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아, 맞아요. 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지 해요. 그래서 그게 퍼즐이군요. 아, 솔직히는 아닙니다. 마요이야. 다음에 올 게 바로 퍼즐이죠. 당신이 시도하길 원하는 것은, 당신은 이것을 11보다 낮은 숫자로 변환시킬 수 있는지 그걸 알고 싶어요. 낮은 숫자라고요? 그렇다면 제가 빵 하나를 가져가면 어떨까요? 하지만 한 조건은 당신은 빵을 하나 더 더해야 된다는 겁니다. 빵 하나를 더 해야 된다고요? 저는 어떻게 <laughs> 이거 알아요. 여러분도 잠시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방금 생각났어요. 이게 빵 하나를 더하면 어떻게 더 낮은 숫자로 만들 수 있는지. 제가 답은 여러분께 알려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나루호도 군이 생각하는데 잠시만요. 전 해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빵사지만 저는 올바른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위에다 올려놔 버렸네. 만약에 제가 이렇게 가로로 빵을 하나 올려놓으면 1 빼기 1은 0이잖아요. 아, 농담하지 마, 나루호도. 그거는 H라고, 그러니까 뭐 알파벳 H라는데 우리들은 퍼즐을 풀려고 하고 있어. 스펠링 콘테스트에 나온 게 아니라고. 아, 이것 봐봐. 나는 1 빼기 1, 1 빼기 1을 보는 거는 나뿐만이 아니지. 그렇지? 그렇죠? 정말로 그 숫자, 그러니까 기호, 그러니까 수학 공식으로 바꾸는 것은 정말 독특한 방법인 것 같아요. 당신은 그렇게 생각해요? 당연하죠. 이런 퍼즐들을 풀기 위해서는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laughs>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번역을 제대로 못해봤는데 이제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해요. 다시 앉아서 프로처럼 생각해봐. 나루호도. 이러면 어떨까? 너는 이 새로운 빵을 이렇게 해가지고 타라 라고 하는데 <laughs> 반 먹어버렸네요. <laughs> 더 심각하게 돼버렸네. 이제 이게 1 빼기 1이야. 이봐, 먹는 건 안 된다고. 먹는 건 그러니까 뭐 사기친다 할까요? 컨닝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치팅이라는 게 하면 안 된다는 걸 했었다는 그런 거예요. 정말로? 내가 보기에는 이긴 것처럼 보이는데, 당신은 정말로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군요. 마요이 양, 저는 그런 생각을 기대하지 못했었습니다. 제가 퍼즐을 풀고 빵도 먹었다고요? 하지만 나루호도 군이 다시 말하네요. 레이튼 교수님이 시작부터 우리들은 똑같은 종류의 빵을 하나 더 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았니? 엥? 정말로? 그 빵이 반으로 먹혔으니까 똑같은 종류의 빵이 아니죠, 더 이상. 맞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이 해답을 퍼즐의 해답으로 인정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하지만 정말로 더 나은 해답이 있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빵을 대각선으로 돌려가지고 2번으로, 제드처럼 2번으로 하는 게 저의 답, 생각하고 있었던 저의 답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다른 해답을 찾을 수 있으시나요? 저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백지예요. 제 생각이 백지예요. 이런 것은 저에게 맞는 것 같지 않습니다. 나루호도군은 그러니까 뭐 변호사로서 생각을 잘했는데 퍼즐 같은 거는 잘 못 푸나 봐요. 창의적인 답을 찾고 있네요, 레이튼 교수님이. 하지만 지금은 해답의 시간입니다. 이 퍼즐의 해답에 중요한 것은 추가된 빵의 각도입니다. 만약에 새로운 빵이 일직선으로 세로로 놓여 있으면 이렇게 되죠. 1.1? 7이 아니네? 우와! <laughs> 2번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도 아니네요. 와, 빵을 세로로 올려놓을 생각도 <laughs> 못했는데 1.1을 변했어요. 분명 1.1은 11번보다 낮으니까 상당히 많이 낮죠. 근데 낮다고 해도 물론입니다. 저는 퍼즐들을 푸는 걸 사랑해요. 하지만 푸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보다 한 가지 방법 말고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전 이해하겠어요. 무슨 뜻인지. 만약에 제가 이런 퍼즐을 보면 저는 해답을 찾기 위해 그냥 먹도록 하겠어요. 너도 알듯이, 교수님한테 말한 거네요. 당신도 알듯이 저는 이렇게 뇌를 뒤죽박죽 만드는 빵 퍼즐은 못 푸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해서 빵을 만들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녹화를 오랫동안 하고 있었는데 번역을 <laughs> 조금 덜 해야겠어요. 녹화하는 게 길어져가지고. 나루호도하고 마요이가 퍼즐을 풀고 있으면 레이튼 교수님에게 말해달랍니다. 도와준다고. 에클레어 이모님이 만든 빵이 차가워지고 있어요. 빨리 빵을 먹고 싶어 하네요. 루크가. 가면 지금 식사를 하나 봅니다. 퍼즐 푼 게 식사하기 전에 그 퍼즐을 예제를 준 거군요. 빨리 넘어가자. <laughs> 저도 지쳐요. 계속 번역하느라. 놀라네? 패티 이모가? 루크! 나루호도군하고 그 마요이 양이 놀랐는데, 넌 그걸 말해야만 하지 않아야 됐어. 루크가 무슨 말 할까요? 빨리 넘어가가지고 무슨 말 하는지 몰랐는데. 세상에, 귀엽지 않나요? 그렇다면, 제가 저의 독특한, 저의 빵, <laughs> 제가 아끼고 있던 빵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제가 어서 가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맞아. 지금 패닉하는 것 같아요. <laughs> 모두, 나루호도군하고 마요이가. 내 생각에는, 내일을 위해 빵을 준비해야 하는 시간인 것 같다. 아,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그런 때가 이미 온 것 같네. 레이튼 교수님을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교수님, 무슨 일이죠? 나도 확실하진 않단다. 하지만 나는, 어떤 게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데, 무슨 천둥이 치네? 우와, 쿵쿵하면서 <laughs> 죄송해요. 저게 뭐야? 엄청 큰 빵을 가져왔네. 저걸 어떻게 다 먹지? 하지만 경고합니다. 저는 이 빵을 남기면 봐주지 않을 거예요. 우와, 저 빵, 기다려봐. <laughs> 지금 나루호도군하고 마요이 양을 찾고 있는 것 같은, 마요이 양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없어져 버렸네요. 루크, 우리들이, 이 일을 우리들만이 하라고 남겨진 것 같단다. 그럼 저 빵을 혼자 <laughs> 레이튼 교수님하고 루크가 다 먹어치워야 되는 건데, 하여튼 뭐선 어떻게 해결이 된 것 같고, 휴, 저는 배가 배불러요. 그렇다면, 내 삶에서 빵을 가장 많이 먹은 것 같구나. 잠시만요. 저는 방금 알아냈어요. 우리들이 다 먹었죠? 하지만 에스펠라는 아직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녀는 시장으로 가지 않았니? 아무래도 우리들이 그녀를, 쿵쿵쿵 하고 소리가 나오네요. 세상에. 이 늦은 시간에 손님들이? 죄송합니다. 우리들은 닫았어요. 문 열고 누가 들어왔네요? 기사들이 왔어요, 갑자기? 무슨 일이야? 바로 그야! 저 사람이 저기 있다고! 그래, 바로 그지? 그렇지 않나? 잠시만요. 당신들이 이런 곳에 쳐들어오는 무슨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이거는 지금은 급한 상황입니다. 무엇을 하실 건가요? 이보세요, 거기. <laughs> 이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분. 당신은 저와 함께 올 겁니다. 엥? 이상한 머리? 당신의 뜻은 저인가요? 이 방에 그 설명을 잘 일치하는 사람은 누가 있나요? 분명히 나루호도 군 같군요. 윽! 내가 <laughs> 레이튼 교수님이 쓴 그 모자를 <laughs> 썼으면 바라네? 라고 하네요. 나루호도 군이 이상한 <laughs> 머리를 가지고 있다니까 약간 조크를 한 것 같은데, 이제 대화는 그만하고 어서 나갈 시간입니다. 어서 갈 시간입니다. 엥? 무슨 뜻이죠? 당연하지 않나요? 당신은 재판장에 올 거라고요. 나루호도가 레브린시아 재판장에 가네요. 재판장으로?
뭐라고? 나루호도군 무엇을 하신 거죠? 그래, 나루호도 무엇을 했지? 무엇을 한 거야? 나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 나를 이제 뭐 신고하는 할 수 있는 <laughs> 이유는 먹기에는 너무 좋은 빵을 만들 것뿐이라고 자신을 칭찬하네요. 에헴, 이분은 재판에 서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나루호도 군이 재판에 가야 되는 건가요? 간단하죠. 왜냐면 어떤 소녀가 그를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소녀가? 어떤 소녀죠? 이 밤에 일어난 어떤 사건에 관해 그 재판을 받고 있는 소녀. <laughs> 꼴보기 싫은 마녀, 바로 에스펠라 칸타벨라 양입니다. 에스펠라가 재판의 마녀로 이렇게 지목이 되었는데, 반전이 나왔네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계속해서 이어서라고 나옵니다. 아무래도 다음 챕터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챕터가 영어로는 책, 장인데 그 스토리의 다음 편인 거예요. 하면 퍼즐 리델이 도서관의 큐레이터, 그 사서님이죠. 6개 퍼즐들이, 아, 7개구나. 그 사서님에게 전송됐다고요. 저장을 하고 다음 에피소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